안녕하세요. 요즘 보험군 서문 앞에 좁쌀 같기도 하고 백묵 같기도 한 이런 것들이 보이는 경우가 있지요. 바로 석고병에 걸려서 죽은 꿀벌의 유충을 벌들이 물어낸 것입니다. 흡사 석고나 백묵처럼 변해서 석고병 또는 백묵병이라고도 합니다. 꿀벌의 사 대 질병 가운데 하나로 가장 흔히 발병하는 질병입니다. 특히 봄벌 깨우기를 전후한 지금 시기가 온도 변화가 심해서 석고병에 취약합니다. 또 꿀벌의 애벌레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이 병에 걸리면은 보험군이 불어나지 않아서 보험군이 서서히 소멸됩니다. 만약 석고를 소문 앞에 물어냈다면은 이미 상당 부분 진행이 된 상태라고 봐야 합니다. 그렇지만 또 너무 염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석고병은 꿀벌의 관리만으로도 얼마든지 예방이나 치료가 가능하니까요. 석고병의 병원체는 곰팡이입니다. 우리 모두가 아시다시피 곰팡이는 습하거나 환기가 불량할 때 발생하지요. 우리 가정의 화장실이나 주방에 곰팡이가 자주 발생하듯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치료제도 대충 짐작이 가지요. 가정에서 사용하는 락스만한 것이 없습니다. 다만 벌꿀을 생산하기 때문에 우리 꿀벌에게는 사용할 수가 없는 게 문제지요. 그래서 결국은 다른 방법을 강구해야 합니다. 석고병의 치료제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주정을 비롯해서 소다, 알코올, 크로칼키, 손소독제, 소금 등 끝이 없이 많습니다. 치료제가 이렇게 많다는 것은 달리 표현하면은 치료제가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석고병의 근본적인 치료 방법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석고병이 발병해서 소문 앞에 석고를 물어낸다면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사양을 하는 것입니다. 먹이를 주는 것이죠.
사양을 좀 강하게 해주면은 먹이를 저장하기 위해서 소방에 있는 석고를 모두 물어냅니다. 그리고 이제 며칠 뒤에 벌통 바닥이나 소문 주위에 석고병 사체를 멀리 치워야겠죠. 가능하다면 벌통을 교체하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은 벌의 숫자에 비해서 소비가 많지 않은지 점검을 해야 합니다. 대개가 착봉이 약할 때 발생을 합니다. 밤기온이 내려가면은 벌들이 뭉치면서 애벌레의 보온이 안 되어 발생하는 것이거든요. 이럴 때는 소비를 절반으로 축소하고 벌을 밀집시켜 줘야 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석고병이 발병하게 된 근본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이를 해결해 줘야죠. 뭐 습기가 심하거나 환기가 안 되거나 이러면은 뭐 벌통 내부가 축축하지 않겠어요? 이런 부분을 개선해 주고요. 또 이제 주정이나 알코올 등으로 이제 봉군 내부를 소독을 해주면 도움이 되겠죠. 여왕이 문제가 있으니 여왕을 교체하는 것이 좋다는 의견도 많죠. 하지만 저의 경험으로는 여왕과는 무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석고병에 걸려서 거의 소멸되는 봉군도 회복을 시켰더니 아주 강군으로 성장하는 것을 제가 지켜봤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석고병은 치료보다 예방입니다. 꿀벌을 강군으로 관리하시면은 석고병은 거의 발병하지 않습니다. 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